정동원은 조선을 떠나면 관객들은 사랑의 콜센터 아내의 맛 뽕숭아학당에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다. 정동원 눈물이 난다. 서울의 하늘에 비가 옵니다. 서울의 어느 비오는 오후 동원이 학교에서 막 집에 돌아왔을 때 기자가 가수 정동원에게 다가갔습니다. 놀랍게도 정동원은 매니저 픽업 없이 집에 버스로 돌아갔다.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 정동원은 저희 매니저가 오늘 오후에 직장이 있어서 데리러 오지 않았어요. 하지만 학교가 우리 집에 가까워 매니저 없이 집에 갈 수 있어요. 라고 말했습니다. 정동원은 갑자기 의자는 조선을 떠나면 어떨까? 사랑의 콜센터 아내의 말이나 봉숭아 학당에서 팬들이 나를 볼 수 없을지도 몰라. 가수 정동원이 비밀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 같다. 동원이의 말은 팬들의 호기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. 정동원은 한국 역병이 걷잡을 수 없는 상황에서 앞으로 계속될 투어에 대한 질문에 답했습니다. 수정 동원은 물론 트로트의 팬들을 만날 수 있도록 가까운 시일 내에 계속되는 음악 투어가 기대된다고 답했습니다. 이 결정은 관리회사와 콘서트 기획자에게 있습니다. 계획은 원래에서 변경되지만 주최자가 이전에 발표한 장소에서 계속 진행됩니다. 또한 가수 정동원은 조만간 팬미팅에 대해 많이 공개했다. 가수 정동원은 국내 전염병이 잘 통제되고 소속사로부터 허가를 받으면 최단 시간에 팬들을 만나고 싶다. 행사 이후 이 년 이상 됐다며 팬미팅을 한 지 일 년이 넘었습니다. 미팅이 진행되면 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정동원은 아내의 맛 등에 출연하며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근 선화예중 편입시험에 합격하기도 했습니다. 정동원은 출연하고 있으며 음악, 방송, 예능, 광고 등을 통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정동원 팬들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 뉴스 또 만나요.